네, 안녕하세요. 봉생철학관의 지우아빠입니다. 오늘은 다른 결혼 생활이 좀 불편하고 좀 불안한 분들 사주를 올리려고 했는데 오늘 신문을 읽다 보니까 조현아 전 부사장 한진그룹에 이혼한다고 이렇게 뉴스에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어차피 제가 지금 올리려고 하는 주제와 또 조현아 지금 현재 그 칼호텔 사장으로 지금 4월에서 5월경에 이렇게 올라가신다고 하는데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서 한번 이 조현아 사주를 물론 2014년도에 땅콩 회항 사건으로 많이 매스컴이고 많이 좀 일들이 많았었는데 그 부분을 떠나서 또 이혼을 하신다고 하니까 이 살아가는 거하고 또 사주상의 기운하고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지 한번 감정을 해보려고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조현아 전 한진그룹 부사장 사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미나게 시청해 주십시오. 네, 조현아 한진그룹 전 부사장이고요. 음력으로는 1974년 10월 5일이고 양력으로는 1974년 11월 18일입니다. 그래서 음력으로 사주 감정을 해야 되는지 양력으로 감정을 해야 되는지 좀 고민이 많았는데 또 음력으로 푸신 분도 있고 양력으로 풀어놓으신 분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살아오신 그 흐름을 보면 음력으로 푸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음력으로 풀게 됐고요. 시는 병진시나 임술시로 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을 두 가지 시간을 이제 대입해서 이제 보려고 하고 있고요. 이분은 갑인년 을해월 계해일에 태어났습니다. 그리고 시간은 임술시나 병진시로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리고 대운수는 4세, 14세, 24세, 34세, 44세 경오대운으로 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갑술, 계유, 임신, 신미, 경오, 기사, 무진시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대운수는 경오, 대운을 살고 있고요. 우선 이분의 사주는 좀 시간을 예를 들어서 임진시로 보게 되면은 신강사주가 되고, 그 다음에 병진시로 보면 신약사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, 그래서 저는 그 땅콩 회항 사건도 그렇고 또 그래도 그룹에 또 딸이고 하니까 일단 임진시로 한번 생각을, 또 사주상의 기운도 그렇고 그래서 임진시로 저는 보겠습니다. 사주를. 그 이 사주는 우선 뭐 두드러지게 보실 수 있는 게 일단 금의 기운과 화의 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. 사주상에. 그리고 대운에서는 이렇게 신유술 해서 금국으로 이렇게 이 없는 금의 기운을 좀 채워줬다라고 생각을 하면 뭐 그렇게 대운수에서 좀 받쳐줬다. 이 금의 기운 없는 금의 기운을 좀 금의 기운이 채워지면서 이 강한 상관의 기운을 좀 눌러줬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, 상관의 기운은 뭐 여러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뭐 어떤 착각수라든지 야당적인 기질이라든지 좀 반발심이라든지 좀 이렇게 올바른 생각이라든지 좀 반대를 좀 많이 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주의 기운입니다. 그래서 이 신유술 금국이 와서 이 목금극을 해줘서 좀 어느 정도 컨트롤이 돼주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또 흘러가는 대운도 사오미 화국으로 흘러가지만 천간에 뭐 신금과 경금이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없는 금의 기운을 이 대운에서 억지로 갖다가 쓰고 있는 그런 형국이 되는 겁니다. 사주 자체의 기운은. 그리고 또 우선 두드러지게 볼 수 있는 게 이렇게 해해 자형입니다. 네, 이렇게 해해 자형이 된 사주들은 쉽게 얘기해서 형충파에 이렇게 범주 안에 들어가서 어떤 뭐 의료 쪽이나 법관이나 경찰 쪽 이런 강한 직종으로 가야 억상대차라고 해서 이렇게 개운법이라고도 하고 해서 좀 평탄하게 이렇게 살 수 있는데, 남편이 뭐 성형외과 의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A씨가. 그래서 좀 그나마 좀 이렇게 좀 평탄하게 그나마 좀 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분이 보니까 2010년도에 이쪽 남편분을 만나셔서 결혼을 하셨더라고요. 어, 그 2010년도는 어, 10년도를 보니까 어, 파살로 이렇게 들어와 있더라고요, 이분이.
네, 파살로 들어와 있고 또 이 사주 자체에도 인해 파살이고 또 해해 자영에서 형충파의 범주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올해 무술년입니다. 무술년이면 술에, 예, 또 천라에 들어와 있는 그런 천라지망에 들어와 있는 그런 형국이고요. 그래서 뭐 이쪽으로는 인해 파살이고 해해 자영이 돼 있기 때문에 어차피 결혼 생활은 오래 지속하기 힘들었다. 이 사주 원국 자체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그 상황에서 올해 무술년 들어오면서 술에 천라지망을 일으키고 그럼으로써 결혼 생활이 좀 순탄치 않았다. 예, 그리고 44세 이 경오 대운은 또 오해, 그리고 또 34세에 결혼을 하셨, 34세, 44세에 결혼을 하셨는데 이 자체도 미해 해서 다 암합으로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결혼 생활이 순탄치 않고 깨질 거라는 게 벌써 이 사주 자체에 암시가 돼 있는 겁니다. 네, 그리고 우선은 이 한진그룹이 좀 많이 이미지라든지 이런 게 많이 안 좋아지고 힘들어졌던 부분이 이 조현아 전 부사장으로 인해서 일단 시작이 된 거고, 또 얼마 전에 조현민 그 동생의 사주를 제가 풀어서 올렸는데 어, 조현민 사주도 역시 이 아버지한테 상당히 좀 해로움과 괴로움을 주는 그런 사주였더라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예, 또 한진그룹 회장의 사주도 제가 또 풀어서 올렸는데 그 역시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이 딸 둘이 조현민, 조현아 이 둘이 거의 한진그룹에 정말 큰 타격을 입혔다, 이렇게 생각하셔도 아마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상당히 좀 격이 떨어지는 사주입니다. 사주 격 자체는. 그리고 뭐 병진시로 본다고 해도 마찬가지고 임술시로 본다고 해도 마찬가지고요. 네, 좀 상당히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또 술, 만약에 임술시로 봐도 술에 천라지망이고 또 진으로 본다고 해도 진시로 본다고 해도 또 진의 원진, 귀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려움과 힘듦이 따르는 사주입니다. 특히 올해 뭐 이혼도 해야 되고 또 한진그룹 또 대한항공도 상당히 좀 위기를 맞고 있는 상황이고, 그래서 이 사주의 흐름과 살아가는 거하고의 흐름, 그리고 자식이 15세만 되면 이 가정의 아버지의 이런 생활에 많은 이런 영향을 끼칩니다. 이 역시도 그런 케이스라고 보여지고요. 또 조현민 사주 역시도 마찬가지고, 상당히 좀 많이 좀 어려움과 힘들음이 따르는 그런 형국인 거를 저희가 이렇게 사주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뭐 지금 45세니까 54세 정도 돼서, 응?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회복은 할 수 있겠지만 이 계수한테 천을귀인이 묘 사로 들어오니까 어느 정도는 좀 괜찮아질 수는 있지만 또 사해충, 사해충으로 깨지고 인사형으로 들어와 있고, 네, 이래저래 좀 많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많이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. 벌써 이 결혼부터가 이 암합의 영역에 들어와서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이 힘들어져서 이혼할 거라는 게 사주 원국 자체, 이 사주 대운 자체의 흐름하고 또 일맥상통하고 삶 일맥상통하고요. 5년에 미년에 다 암합으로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두드러지게 볼 수 있는 게 겁재, 겁재입니다. 그리고 상관, 상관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운들이 다 아랫사람들이나 나보다 지위적으로 좀 낮은 사람들을 얘기를 한다라면 상당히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많은 곤욕과 힘들음을 겪을 수 있다라는 게 사주 원국 자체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같이 이렇게 전문 철학관을 찾아주셔갖고 인생 상담, 사주 상담을 받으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안 좋은 거를 알고 있다라는 것 자체도 하나의 개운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, 그런 또 상담을 받으셨더라면 이런 힘듦과 어려움을 겪지 않으셨을 않지 않으셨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. 네, 사실 좀 봉사를 해야 되는 사주입니다. 남을 위해서 헌신적인 봉사를 해야 되고 헌신을 해야 되는 사주인데 오너가의 딸로 태어나서 갑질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사회의 파장과 이 평범하게 열심히 사는 국민들에게 공분을 샀던 그런 사주가 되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사주의 기운이 이러니 뭐 어떠한 개운법을 가르쳐 드린다든지 했을 때 본인도 그런 걸 얼른 스스로가 캐치를 해서 이렇게 살지 않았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고, 또 이 의료계 계통에서 일을 하는 남편을 얻었지만 이 자체도 시기가 또 미해, 오해로 또 깨지는 그런 상황에서 있고, 또 술에 뭐 완전 천라지망으로 들어오면서 많이 좀 힘들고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네, 참 안타깝습니다. 네.
그리고 뭐 땅콩 회항 사건 같은 경우도 갑오년에 이렇게 일어났는데 또 상관의 기억, 착각의 기운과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서 갑질하다가 이렇게 잘못된 겁니다. 네, 그래서 상당히 상관의 기운을 상당히 많이 좀 꺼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상당 이 겁재와 식신과 상관을 이렇게 식상관이 이렇게 강하다면, 네, 더욱 그 운의 기운 자체는 아랫사람들로 인해서 더 흉해질 수 있더라라는 게 저의 통변이고요. 또 겁재의 또 임진시로 봤을 때는 겁재로 인해서 이 신강해지는 사주기 때문에 좀 격이 많이 떨어진다. 그리고 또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잘못된 행동과 잘못된 어떤 그런 말로 인해서 잘못된 가오로 인해서 겁탈당할 수 있다. 그게 뭐 재산이 됐던 명예가 됐던, 네, 그리고 또 스스로가 많이 좀 예민하고 또 까탈스러운 그런 성격입니다. 포악스러운 면도 있고, 네, 임진시로 봐도 그렇고 병진시로 봐도 그렇고, 네, 그나마 좀 병진시로 보는 게 좀 나을 순 있겠지만 그래도 뭐 그 자체도 뭐 그렇게 썩 좋게 쓰여지진 않습니다. 하지만 뭐 돈 창고는 갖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지만 재물 창고는 만약에 병술시나 병진시로 봤을 때 일단 시간을 아예 배제해 놓고 봤을 때는, 네, 좀 이 재물 창고가 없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혼자서 이렇게 독단적으로 어떤 이런 사업 결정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상당히 좀 위험할 수가 있다. 그리고 또 과소비가 또 심할 수도 있다. 그리고 또 남자 자리가 이렇게 불안함으로써 또 자기의 또 어떤 남자들을 많이 찾으려고 하는 욕구가 의식이 강한 겁니다. 그러다 보면 많이 더 힘들음이 따르는 거고, 또 이혼 소송을 뭐 A씨가 성형외과 A씨가 이혼 소송을 내셨다래지만 어, 이 조현아 씨의 어떤 뭐 그릇된 남자를 찾기 위해서 잘못된 선택을 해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뭐 그런 거는 잘 알 수 없지만 일단 사주의 기운은 그렇습니다. 예, 일단 결혼 생활하기 힘들고 또 재산을 지키기 힘들고 또 이 조상 자리가 또 이 파살로 들어와 있고 상관의 기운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또 나한테 많은 이런 해를 끼치고 자기 스스로도 또 많은 해를 입는다 있고 그렇게 또 행동을 하다가 겁탈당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오고요. 또 54세부터는 그래도 조금 나아지긴 나아지겠지만, 네, 지금 현재로서는 좀 많이 암울하고 좀 침울합니다. 현재 이 사주의 흐름과 살아가는 거하고의 흐름이 일맥상통합니다. 네, 부디 이 좀 사회 지도층이나 또 재벌가나 또 힘 있는 권력가도 부디 공익적인 일에 많은 힘을 써주시길 바라고요. 네, 이렇게 갑질하시다가 이런 한 기업이 흔들릴 정도로 상당히 지금 어려움에 빠질 수 있고, 또 동생의 문제도 그렇지만 또 본인의 문제도 이혼으로 인해서 또 다시 한번 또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. 네. 하여튼 좀 사회가 좀 더 좀 발전하고 나은 쪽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런 일들이 좀 두 번 다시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어 올리게 됐고요. 그리고 또 이혼이라든지 또 이 결혼 생활하기 힘들고 불편하다라는 게 이 사주 원국 자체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됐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.